2016 제주삼다수배 내셔널 바둑리그 포스트시즌 1경기입니다. 네, 일단 5국에서는 김재승 선수가 이 공격권을 포기하면서 신동목 선수가 숨통이 좀 트인 상태죠.
네. 제가 좀 왜 잡으러 가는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잡으러 가다가 우선은 타협을 선택을 했고요.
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물론 이제 마지막 초읽기이기 때문에 잡으러 가는 선택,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은 상당히 이제 좀 위험하기는 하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네, 제 신동목 선수의 마지막 작점이 좌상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.
예. 자, 지금은 타협이 됐어요. 여기 한 집 내는 것과 또 이렇게 단수 치고 치받으면 한 집이 나지 않습니까?
20초. 하나, 둘,
네.
살았어요, 지금은.
셋, 넷,
마지막
상변을
다섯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걸쳤고 보통 이제 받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하면 백이 집이 없어요.
공격을 통해서 얻은 게 없네요.
예. 지금은 뭐 집은 세보지 않았지만 이 정도라면은 역전이라고 봐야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물론 이제 아까도 백이 좋았느냐 하고 물어본다고 할 말은 없지만 예,
<laughs> 네.
일곱, 여덟.
지금은 이 정도 흐름이면은 흑의 집이 두드러져 보입니다. 여기는 어차피 이제 흑이 이 모양이 있고 여기 안형이 있어서 이 사는 데는 큰 문제는 없고요. 아마 이따 만약에 나중에 바둑이 좀 골치 아파지고 또 나쁘다라는 생각이 든다면
하나, 둘, 셋.
네.
잡으러 가는 수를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하지만 이제 좋다고 본다면 절대 안 둘 거예요, 이쪽은. 근데 지금 눈에 보이는 집이 흑이 월등하게 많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아마 무리하진 않을 거예요. 다 받아줄 거예요.
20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자, 이 바둑은 그렇다고 본다면은 일단은 대전광역시의 신동목 선수의 우세라고 보고 다른 바둑을 한번 또 봐야겠습니다.
네. 제 3국과 4국, 5국 모두 주니어 선수 간의 대결인데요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.
네.